대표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 쇼핑몰 투잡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본업으로 운영하고 있고 마케팅 대행사도 운영하고 있는 박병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업 얘기도 들어보고 사무실 구경도 좀 하려고 왔는데 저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아, 네. 올라가 보시죠.
네네, 가시죠. 아까 직장인 투잡로 시작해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셨잖아요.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제주항공이라는 항공사를 다녔었고 노선을 기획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럼 그쪽 전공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특별하게 전공이 있었던 건 아니었고 이제 항공사에 그냥 취업을 했는데 이제 그런 업무를 배정을 받았고, 사실은 지금 하는 일이랑은 아예 다른 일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 뭐 회사를 다니면서 뭐 마케팅을 해본 적도 없고 뭐 상품을 소싱하는 이런 일을 한 적은 없는데 창업을 하는데 그래도 조금은 도움은 됐었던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어, 네. 아, 직장 생활하면서 투잡까지 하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거든요. 어려운 점 없으셨어요?
처음에 투잡으로 조금이라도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에어비앤비는 했었는데 에어비앤비는 좀 몸을 좀 썼어야 됐어요.
음,
네, 청소도 해야 돼. 점심시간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또 갈아줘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각할까봐 좀 마음이 그렇기도 하고, 네, 그래서 오히려 그 당시에는 조금 더 스트레스가 있었다 그러면 온라인 사업은 그런 시공간적인 제약은 없다 보니까 투잡을 할 때 예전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편해졌다?
시간이 쫓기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아, 음, 온라인 사업을 이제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그거군요.
이렇게. 네.
아, 그러시군요. 일반적으로 회사에서는 직원들의 겸업 금지하고 있잖아요.
네.
제주항공 다니실 때도 그런 게 자유롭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좀 요령이 있을까요?
겸업금지 조항은 일반적으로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런 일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었고, 사실 얘기를 하는 것 자체도 저한테 굉장히 리스크가 되니까 많이 조심을 했고, 이제 보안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회사에서 개인적인 업무를 하기가 어려워졌어요.
맞- 맞아요. 음. 어. 네네네.
그럴 때는 프로그램 없이도 할 수 있는 업무들을 좀 많이 했고, 그래서 뭐 워드 파일을 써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짜투리 시간을 좀 이용하긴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자리로 좀 이동을 하실까요? 네. 이제 지금 이제 회사 그만두시고 사업에 이제 집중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대표님 매출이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laughs> 수준에 올라온 것 같은데 좀 실례가 안 된다면 대표님의 그 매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한 평일에 오백 정도 수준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오늘, 어제랑 오늘.
하루 오백이요?
네.
와.
그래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이제 매출이고, 물론 아직 더 많이 키워야겠지만, 온라인 쇼핑몰 매출은 한 일억 오천, 그리고 이거랑 별개로 마케팅 대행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사실 순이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거는 어느 정도 되실까요, 대표님?
월 매출로는 한 일억 오천 정도 나오고, 이제 예전에 중국에서 제품을 가져올 때는 마진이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 됐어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제조단으로 넘어가면서 건강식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확대를 하고 있어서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뭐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매, 아, 순이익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네. 물론 월마다 뭐 얼마나 광고비를 쓰냐, 또 얼마나 또 제품 소싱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이 금액을 계속 유지하려고는 노력 중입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지금 이렇게 매출 잘 나오시고 순이익도 보장이 되셨는데 사업 시작 초반에는 이 정도 수준이 아니셨을 거잖아요.
네.
그때는 어느 정도 수준이었었는지 상황을 좀 설명해 주세요.
예전에는 진짜 주문이 일주일에 한두 개 들어와도 신기할 정도로 매출이 많지 않았고요. 완전 초반에는 진짜 막 오십만 원 월 매출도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럼 진짜 순익으로 치면 뭐 오만 원도 안 되니까.
한 달에?
예. 근데 그때는 좀 그냥 당연히 처음 시작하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신기하고 재밌다, 이 힘으로 뭔가를 팔아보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팔다 보니까 또 배우는 게 있고, 그래서 좀 잘 되는 걸 적용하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두 개 들어오던 게 막 열 개, 스무 개, 뭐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들어가면서 나중에 퇴사할 때쯤에는 그래도 한 삼천, 사천 이렇게 매출이 나왔었어요.
어, 음. 음. 아, 저 같으면은 이제 직장인 어차피 월급 나오고 투잡하고 있는 거는 너무 지지부진하니까 그만뒀을 것 같은데 그거를 참고 견딜 수 있었던 원동력 뭐 그런 게 좀 있었을까요?
그 회사에서 받는 돈이 많지가 않으니까 한 삼백만 원 이렇게 내외 받았었거든요, 당시에.
아, 월급이.
그러니까 사실 그걸로 뭘 하기가 쉽지 않았고 어디 쓰고 싶고 뭔가 누구 사주고 싶고 약간 이런 마음이 있는데 항상 그 직장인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음. 그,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뭔가 갈망이 있었고, 그러다 부수입으로 조금씩 돈을 벌면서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그게 좀 재밌었고, 그게 가장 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음. 아, 역시 경제적인 게 아무래도, 아, <laughs> 그러시군요. 그렇게 버티시다가 이제 어느 순간 될 것 같은 그런 시점이 언제쯤 이렇게 도달을 하셨는지.
처음에 온라인 스토어를 하려고 교육을 들었는데 막 이것저것 카테고리 상관없이 다 팔라고 해서 중구난방으로 올리다 보니까 매출은 들어오는데 이게 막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이런 느낌이 안 들었거든요.
음, 네. 음, 아,
제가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 좀 딥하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카테고리가 정해졌어요. 저는 핸드폰 액세서리를 이제 퇴사하기 직전까지 제일 큰 카테고리로 가져갔는데, 제가 판매하는 것들 중에 핸드폰 케이스들도 더 빠르게 가져오고 또 남들보다 또 경쟁력 있는 상품을 가져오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쇼핑몰 자체도 자연스럽게 매출이 성장을 했거든요.
음, 네. 음, 아,
카테고리를 축소하고 제가 팔고 싶은 영역을 확장했다.
집중을 하는 딱 어, 그런 시점에서 매출이 올라온 게 된 거네요. 퇴사도 이제 그때쯤에 고민을 하시게 된 건가요?
아니요, 실제로 제가 퇴사할 때까지 시기가 되게 오래 걸렸는데 당시에 코로나가 있기도 했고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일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거든요.
네. 네. 어, 네. 음,
사실 막 매출이 일 년도 안 돼서 삼, 사천 이렇게 갔어요. 근데 제가 이 년 차까지도 퇴사를 결정을 못했어요.
네네.
그렇게 한 일 년을 지지부진하게 지냈었던 이유가 원래 돈을 회사 월급보다 많이 벌면 당연히 퇴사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회사를 다니다 보면 안정성이 있잖아요.
어, 네네. 음, 그쵸. 월급이 주는 네, 안정감.
예. 그리고 불안한 그거를 도전하고 싶은 그 마음이 조금 조심스러워서 그렇게 일 년을 있다가 최종적으로 퇴사를 결정한 거는 돈을 버는 이런 게 저는 목적일 줄 알았는데 회사 안에서 있는 시간이 나중에는 좀 아깝더라고요.
음, 아, 네. 음,
판매를 하면서 늘어나는 스킬이나 이런 것들에서 얻는 만족도가 나중에는 훨씬 더 커졌거든요. 사업적으로 시도하면서 얻는 성과에 대한 그런 뿌듯함? 이런 게 즐거웠는데 회사 안에서는 제가 하고 싶은 일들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안에 있는 시간이 좀 아깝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경제적인 요인이 저는 일 순위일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개인적인 목표나 성취가 더 컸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하시고 계시는 사업에 대해서 자세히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온라인 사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내가 물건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어떻게 주문을 받아서 어떻게 파는지 그 과정 자체가 그려지지가 않거든요. 화면을 보면서 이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일단은 쉽게 처음 접근하고 저 역시 처음에 접근했던 방법은 위탁 사이트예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내가 이런 물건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이런 것들을 네이버나 뭐 쿠팡이나 여러 사이트에 올려서 판매를 하는 게 기본적으로 재고를 갖고 있지 않아도 판매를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위탁이고요.
아,
만약에 해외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무겁고 비싸고 그런 제품들을 재고를 갖고 팔지 않잖아요.
음, 네, 그,
쉽게 얘기하면 뭐 농기계나 이런 것들 보통 초보분들이 많이 접근을 하는 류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처음에 들어왔다고 하면 사실 이제 이 다음부터는 내가 재고를 갖고 판매를 해야지 좀 경쟁력이 생기거든요.
네, 음, 네.
가격 경쟁력도 있지만 실제로 제가 재고를 컨트롤할 수 없으면 막상 팔렸는데 재고가 없다 그러면 저는 노력을 한 거에 비해서 이 결과를 얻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에 대한 리스크랑 가격 경쟁력에 대한 부분, 그리고 카테고리를 줄였던 이유가 이 제품에 대해서 더 알아야지 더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가질 수 있잖아요.
네. 그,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들로 저는 위탁에서 사입이라는 거로 넘어갔어요.
음,
이 사입이라는 거는 제품을 내가 갖고 와서 혹은 제조를 해서 내 제품을 네이버나 쿠팡이나 이런 여러 플랫폼에 올려서 판매하는 게 리스크를 갖고선 사업을 하는 거죠.
네,
저는 이제 핸드폰 액세서리 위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스트랩들을 가져와서 하나 살 거를 뭐 두 개를 사게 해서 사은품을 준다든지, 음.
음,
세 개를 사면 여기서 또 사은품을 더 준다든지 이런 경쟁력 있는 플레이가 가능해서 객단가를 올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어,
그런 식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제가 설명드린 건 상품을 어떻게 소싱하고 이런 개념의 얘기라 그러면 보통 이제 플랫폼을 어디에 파냐에 따라도 되게 달라요.
네,
보통 이제 초보자분들이 쿠팡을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쿠팡은 이제 로켓 배송들을 통해서 이제 소비자들이 바로 당일이나 그 다음날 아침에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재고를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창고를 갖고 있거나 예전에는 창고 대행을 하는 곳에 물건을 맡겨놓고 보냈다면 요즘에는 그 쿠팡 창고에 넣어버리니까 이제 진짜 내가 재고를 볼 필요도 없는 거죠.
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가장 좋은 거는 내가 물건 컨트롤 할 수도 없고 직원들을 컨트롤 할 수도 없잖아요.
네,
지, 그, 지금 당장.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이 하시는 게 쿠팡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음,
근데 쿠팡은 좀 수수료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그리고 좀 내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잘 팔리는 거는 바로바로 쿠팡에서 자사 제품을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면 사실 내 제품의 경쟁력이 없어지니까, 아 그럼 나는 조금 더 벌고 싶은데 사실 이걸 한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쉽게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자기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판매하거든요, 저는.
네, 어,
가장 비싸게 팔 수도 있고 수수료도 가장 적게 나가니까 아무래도 조금씩 저는 확장을 해서 수익을 높이는 구조를 만들고 있어요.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맞겠네요. 지금 혹시 주문 들어온 게 있으면은 그 주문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원래 이제 일반적으로는 사이트에 주문이 들어와요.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주문이 들어온 건데 이 주문 수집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주문이 다 자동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제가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주문을 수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사이트에 들어와서 이제 이 주문 발송 처리해야 되니까 발송 보내야 된다라고 하면은 요 이제 출고될 물건들, 여기는 저희가 마케팅이나 이런 사무 보는 곳인데 창고가 또 따로 있어요.
음. 네.
창고에서 포장하시는 분들이 일정 시간이 되면 송장을 뽑아서 고객분들한테 직접 보내주고, 저희는 택배가 또 계약이 돼 있어서 택배 기사님이 이제 저희 마감되면 와서 이제 가져가시는 거죠.
네. 네네. 아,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컨트롤이 불가의 경우에는 뭐 쿠팡이라든지 아니면 창고, 창고를 이용한 경우에는 직접 물건을 컨트롤하지 않아도 다 보낼 수 있긴 해요.
음. 네. 아, 자동적으로 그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상품이 총 몇 종류가 되시는 거예요?
어, 제가 두 가지 카테고리 위주로 파는데 핸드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사실 종류가 많아요.
그러면? 음, 음.
저도 처음에 이걸 알고 했다 그러면 이렇게 종류가 많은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네, 핸드폰 종류는 사실 그쪽은 막 진짜 거의 천 개 정도 될 정도로 옵션이 되게 마- 다양하거든요.
어, 어, 음, 음,
두 번째 카테고리로 한 거는 옵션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음. 아, 그러면 이제 고객들이 물건을 이제 구매하는 사이트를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주요 제품 중에 하나고요.
네.
어, 여러 채널에서 저희가 판매하다 보니까 요거는 네이버 스토어고 자사몰은 이런 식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네. 음,
쿠팡이나 에이블리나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 다 입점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뷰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음,
포장지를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기분이 좋으면 아무래도 리뷰를 좋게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로 그런 역할들을 하고, 두 번째로 팜플렛 같은 걸 같이 보내줘서 리뷰 작성 시 커피 쿠폰 증정 이런 이벤트를 해요.
음,
자연스럽게 이런 행동들이 리뷰를 또 더 많이 만들게 유도를 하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제품 발송하면은 제품이 배송됐다 안내 보내서 이제 택배 송장 번호랑 이렇게 같이 전달드리면 택배를 바로 빨리 받고 싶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고 그 다음날에 받게 되면은 리뷰를 작성하는 율이 확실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음, 네네네.
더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액션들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
음. 이벤트 같은 걸 하면 아무래도 그런 게 다 비용이잖아요.
네.
그런 고민은 좀 없으셨어요?
요즘에는 리뷰를 만드는 이런 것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제품 보내고 리뷰비를 주고 이래도 막 한 오천 원, 육천 원 이렇게 가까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할 바에는 커피 쿠폰이나 뭐 포장 이벤트나 그 문자 발송이나 이런 게 사실 더 비용이 저렴하다고 생각을 해서 비용적으로 효율적인 부분을 네.
음, 아, 비, 음, 비용도 저렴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 살아있는 리뷰니까 오히려 그게 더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군요.
네.
아, 네네.
여기는 무슨 촬영하시는 공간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또 하고 있어서 유튜브 홍보 채널이나 아니면 제품 촬영할 때 이 공간을 이용하고 있어요.
어. 아, 아까 사무실도 보고 했는데 넓고 쾌적한 것 같아요. 직원들은 몇 분이나 계세요?
지금 저희가 외주도 있고 또 알바분도 있고 해서 인원이 되긴 하는데 출근하거나 이런 직원들은 한 네다섯 명 정도?
음, 네. 직원분들 아까 제 촬영 준비하면서 봤는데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직원분들이 대표님이 하시는 일을 이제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어떻게 보면 경쟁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 부분에 대한 염려, 이런 우려 이런 건 좀 없으세요?
처음 시작할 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어,
그래서 이거 다 알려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여러 사람들을 접하다 보니까 사실 그런 생각을 갖고 나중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제가 제지한다고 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 일을 같이 하면서 저도 이제 그들의 시너지를 통해서 제 사업체를 성장하는 것도 저의 가장 큰 목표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실제로 그런 경쟁사를 가 일어난다 해도 이 업계가 엄청 크기 때문에 판매할 제품도 정말 많고 확장할 수 있는 사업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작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음, 음, 네. 그래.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지금은 서로서로 알려주고 저도 어쨌든 퇴사를 한 입장이다 보니까 언젠가는 창업을 하고 언젠가는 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제가 그렇게 살면서 직원들한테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laughs> 왔다 갔다 조절하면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직원들이 회사를 다니면서 자신만의 뭐 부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크게 제재를 가하진 않겠다.
네, 부업 많이 해요. 네, 네, 실제로 뭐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저희 제품 페이지도 만들고 다른 업체들 것도 많이 하고, 그리고 마케터도 다른 업종의 마케팅 이런 것들이 있거나 저도 대행사를 하기 때문에 저희 내부에서 컨트롤이 불가한 거는 외주로 맡겨서 근무 외 시간에 하도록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문제되진 않습니다.
실제로 많이 하고 계세요? 어. 음, 네네네. 아, 굉장히 오픈 마인드십니다.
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거라면.
아, 그렇죠. 그게 어떻게 보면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니까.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직장인의 삶도 살아보시고, 또 직장 생활하면서 투잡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사업가로 이제 살고 계시는 거잖아요. 어떤 삶이 가장 좀 만족스러운 삶이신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회사를 다녀본 경험은 저한테 좀 좋았어요.
네.
회사를 안 다녔으면 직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저도 마찬가지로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것들을 잘 몰랐을 것 같아서 어, 회사를 다닌 건 좋았는데 안정성에 취해서 너무 제 생각보단 길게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음. 네. 네네.
만약에 내가 안정성이 좋고 어쨌든 워라밸이 중요하면은 회사를 다니는 게 좋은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저는 조금 생각보다 도전적이고 도전했을 때 결과물이 일어나는 거에 성취감을 되게 많이 느끼더라고요.
음,
회사에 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오히려 나와 보니까 그런 경험을 하고 지금 스트레스도 많고 리스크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창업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게 저한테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의 삶에 대해서 좀 그래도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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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가로서의 삶이 좀 더 만족스럽다.
네네.
대표님, 그 사업이 잘 되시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사업이 안 됐을 때도 아, 회사 돌아가야 이런 생각 당연히 하기도 하고, 지금도 언제까지나 잘 될 수 없는 거고 계속 등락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당연히 그런 생각은 하는데 그 익숙해져서 그런 리스크가 생기거나 뭐가 안 되는 것도 조금은 이제 마음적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서 다시 예전처럼 막 아, 회사 돌아갈까 이런 생각을 하지도 않고 회사를 돌아가기 이미 늦어서 네, 그래서 지금은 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laughs> 이제는 못 돌아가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laughs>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한번 소회랑 좀 이런 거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온라인 쇼핑몰 하고는 사실 강의도 하다 보니까 이런 인터뷰를 꽤 많이 찍었었는데, 제가 직장인으로서의 삶이나 창업하고 이런 생각을 다시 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아니, 대표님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도 오늘 촬영이 되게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